우리 한국경찰기독선교연합회 하반기 전국 순회 예배를 묵도드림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처럼.
오늘 좋은 날씨와 환경을 허락해 주시고 전국의 믿음의 기독경찰관들이 아름답고 복된 수영로 교회에서 한국경찰 기독선교연합회 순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공무원 중에 그 모든 조직 전체를 가해서 관자를 붙이는 것은 경찰관입니다. 우리 경찰관은 좌우지간에 순경부터 시작을 해서 무조건 경찰관. 왜? 그만큼 소중하지 않는가. 그래서 저 혼자의 해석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먼 부산까지 전국 각지에서 와주셨는데 먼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들과 전국에 있는 경찰들 그리고 이민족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주님이 대한민국을 도와주셔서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죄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우상.
Hosanna, Hosanna, you are the God who saves us, worthy of all our praises. Hear the sound of hearts returning to you. We turn to you.